자, 오늘은 온더엣지 한 스테이지만 깬다. 한 스테이지. 저번에는 세 스테이지를 한 번에 깨느라고 너무 고통받았어. 오늘은 27스테이지였나요? 27인지 6인지 한 스테이지만 확실하게 깨고 방종하겠습니다. 한 스테이지 깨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 좋아. 극한님 안녕. 다들 안녕. 네, 블럭서즈 2입니다. 26탄이군. 좋았어. 자, 정지하면 아닙니다, 여러분. 생각 중이에요. <laughs> 생각을 해야 돼. 인간은 머리를 굴려야 돼. 일단은 내 대각선 우측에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걸로 보이고, 제자리도 이제 구멍이 뚫릴 거기 때문에 여기서 왼쪽으로 가거나 밑으로 가는 건 너무나 큰 손해라고 할 수 있죠. 이 구멍이 있는 거를 돌아줍니다. 대충 이렇게 이렇게 돌아주는 거죠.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돌아줘. 대충 돌아줘. 오케이. 여기 다 없애줘야 됩니다. 없애주고 이렇게. 이거, 야, 이거 뭔가 삘이 좋아. 뭔가 삘이 좋아요. 이거는 뭔가 이렇게 하리라고 생각을 못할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나 이렇게 했어. 이거는 대단한 거야. 한 번에 깨는 건 좀 에바고 <laughs> 한 번에 못 깨죠. 이거 어떻게 한 번에 깹니까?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은 위로. 좋아, 위로 가는 거야. 그래. 위로 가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검은색 지워주고 가장자리 지워주고, 제다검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못 깰 것 같아 이거. <laughs> 못 깬다고. 야, 한 번에 깬다고. 누가 그래? 누가 그래? 누가 한 번에 깬대? 누가? 어떤 자식이 한 번에 깬댔어.
이제 한 번에 깨는 건 무리네요. 오, 야, 한 번에 깰 것 같은데? 잠깐만. 어? 이쪽 가고, 잠깐만. <laughs> 어? 제가 이거 BGM 대기타야. BGM. 이거 한 번에 깰 것 같은데? 잠깐만. 이거 막힘 없는데? <laughs> 다시 요들송 장전하고 일단. 오케이, 오케이. 철개 기방형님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깰 것 같아. 이렇게 가서, 이렇게 내려와주고, 이렇게 내려와줘서, 여기까지 가지고, 이렇게 돌아서, 야, 오, 야. <laughs> 아니, 제 방 아닙니다. 님들. 이거 깼는데? 나 이렇게 깨도 되나? 잠깐만, 나 이렇게 깨도 되나? 이렇게 깨면 안 되는데. 야. <laughs> 나 방종한다고 했는데, 어떡하지? 깨, 이거 깨 말어, 님들. <laughs> 깨 말어. <laughs> 천재인가?
I went across to Switzerland where all the yodelers be to try to learn to yodel with my yodel-dee.
깨? 아, 좀 어려운 척하고 막 그럴 필요 없어?
I climbed a big high mountain on a clear and sunny day and met a yodeling gal up in a little Swiss chalet.
야, 아, 이거 어떡합니까, 님들?
She taught me to yodel, yodel-dee, yodel-dee, yodel-dee.
아이, 정말.
She taught me to yodel, yodel-dee.
자, 27탄은, 아, 그럼 오늘은 26탄만 하기로 했으니까, 아, 한 스테이지만 더 하지 뭐. 이거 뭐 쉬워졌어, 게임이. 이 게임이 너무 쉬워졌어. 그쵸, 여러분? 그냥 지우면 지우는 거지. 한 스테이지 더 깨고, 시원하게 그냥 다 많이 깨거리고, 이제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그러면 27탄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깔끔하게. 27탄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. 이거 봐, 야, 이거 깔끔하게, 이거 야, 이거, <laughs> 깔끔하게 지우는 거 봐. 왜 이러지? 오늘 뭐 들렸나? 저희 구멍이 뚫렸으니까 이 구멍을, 문제없이 만들어줄 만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위로 가는 거죠. 이 구멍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면 아, 잠깐만, 너무, 잠깐만, 이거 데이코 같은데? 공략 안 봤어. <laughs> 아니야, 공략 있지도 않아. 아, 저 워크스루가 공략이랬지? 아, 공략 안 봤어, 이거. 공략 보고도 님들, 그 공략의 그거를 외워서 만약에 제가 한 거면 저는 더 천재죠. <laughs> 더 천재야, 이거 한 번에 또 깨는 거 아니야? 나 진화했나봐, 님들. 디지몬 진화했나봐. 나 이렇게 디지몬 진화하면 안 되는데? 합체 진화하면, 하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아니, 이렇게 진화를, 안 돼! 아, 역시. 진화 실패. <laughs> 진화 실패네요. 아, 이거 실수를 역시. 오잉? 로복의 상태가? 로복은 진화했다. 아, 나 너무 잘해, 님들. 어떡하죠, 이거? 아, 이렇게 잘하면은 안 되는데. 아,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저는 오늘 진지하게 끝내고 가겠습니다. 오늘은 바복 모드 아니고 빨리 끝낼게요. 예. 깔끔하게 빨리 끝내. 여기 또 깔끔하게. 아까랑 또 다르게 깨는 이 멋진 모습. 이번 이쪽으로 가보자. 네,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부터 지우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말이죠. 어때요? 참 쉽죠? 이렇게 말이죠. 참 쉽죠? <laughs> 참 쉽죠? <laughs> 어디, 어디, 어쩌지? 너무 잘하는데. 다 지우고 와야 돼. 여기 다 지우고 나가야 됩니다, 이제. <laughs> 어? 안 돼! 아, 나 또 실수했네. 아이고, 이거 너무 빨리 깨면 님들 재미없으니까. 적당히 실수하고 가겠습니다. 아, 나 손가락이 말 안 듣네. 너무 흥분 상태. 극도의 흥분 상태에 들어간 것 같아요. 이래도 되나? 너는 너무 천재 같은데, 그러면. 다른 방법, 이렇게 가도 돼, 이렇게. 이렇게 가도 깔끔하게 갈 수 있다고.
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렇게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이제 못 깨면 뭐 바보라고? <laughs> 님들 그렇게 말하는 거 후회하지 마. 나 깬다? <laughs> 야, 나 깨고 방종한다? 그런 식으로 말하겠다 이거지. 나 깨고 방종해. 사실 이거 빨간색에 걸쳐있는 이런 블럭들은 안 없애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. 아, 이건 없애야 되네요. 오케이, 그러면 없애고, 네, 이렇게 깔끔하게 길 하나 만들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위로 올라가 주는 거죠. 아, 이거 절대 못 깰 수 없을 것 같아요, 님들. 저는 이미 머릿속에서 엄청난, 머릿속에 그 전자준의 회전으로 이미 계산이 다 끝냈어. 미안하지만, 야, 어떡하니 이거? 아, 이거 못 깼네. <laughs> 아, 망했네. <laughs> 야, 좋아하냐? 좋아하지 마셈, 님들. 기다려봐. 좋아하지 마. 어디서 좋아해? 어? 아, 이거 못 깨네. 아, 정말 여기 블록 하나만 더 있었어도 못 깹니다, 이거. 밑으로 가면 망하는 거고, 여기밖에 없는데 선택지가 길이 없죠, 지금? 네. 못 깨. 괜찮아. 저는 이제 모든 정수를 모았습니다. 흉문이 열렸다! 대단해. 안돼, 실수. 아, 나 이거 녹화했나? 님들 잠깐만. 나의 멋진 모습. 오케이, 녹화했어. 님들, 야, 이거 게임 시작한 지 11분밖에 안 되는데, 야. <laughs> 천재인가? 이게 뭐지? 천재인가? 아, 그러면은 역시 이쪽이 괜찮은 듯. 자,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 가서 이거 지워주고, 여기도 지워주고요. 일단 다시 지워주고, 깔끔하게 지워주고, 지워주고, 오케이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천천히. 자, 길을 만들겠습니다. 또 재밌는 길 만들기. 너무 재밌어. 따, 따. 안되겠다, 이거. 지우면서 가자. 자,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왜 못 깨? 왜 못 깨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, 왜 못 깨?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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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깼네. <laughs> 아닌가? 잠깐만. 깼는데, 이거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이거 깼어! 왜 안 돼? 왜 못 깨, 이걸? 등신들아. 등신. <laughs> 아, 이 등신들, 야. 등신, <laughs> 등신들, 야. 야, 이 등신 목록 님들 공개합니다. 여러분, 제 방송 등신 목록. 아, 여기 아닌데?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 잣댐. 자, 이 등신 한 명. 못겜, 이거 등신 2. 이거 연속 등신은 벙어리 한번 줍니다. <laughs> 못겜, 이거 등신. 아, 연속은, 아, 이거 연속 3등신. 자, 3등신, 2등, 2벙어리. 중간다리 안 돼, 이거. 등신들, 이거. 등신. <laughs> 아, 등신들, 이거, 야. 등신, <laughs> 머리가 없니? 자철구진님 감사합니다. 철개 기반경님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아, 님들 저 너무 우월해졌는데? 아, 일단은 약속은 약속이니까 오늘은, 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잘하는데? 어떡하지? 잠깐 이거 녹화해야 돼. 이따 이거 녹화한 거 올려야지.